전능하신 만군의 주님, 주께서 계시는 곳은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주님 계시는 성전들을 사무치게 그리워합니다. 내 몸도 내 마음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애타게 부르짖습니다. 만군의 주님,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시여, 참새조차 주님께 제단 곁에서 제 집을 짓고 제비도 제 새끼를 칠 둥지를 얻습니다. 오 복이 또다. 주님의 집에 사는 이들이여, 그들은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하리. 오 복이 또다. 주님에게서 힘을 얻고 그 마음이 시온의 순례길에 올라있는 이들이여, 그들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 그곳은 샘물이 펑펑 솟아나는 곳이 될 것이고 가을비도 촉촉히 내려 만물을 푸르고 싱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들은 앞으로 나아갈수록 더욱더 힘을 얻어 마침내 시온산에 올라 하나님을 우러러 뵙게 될 것입니다. 전능하신 만군의 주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시여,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소서. 우리의 방패 되시는 하나님, 우리를 굽어 살피소서. 주께서 기름을 부어 세우신 우리 양에게 복을 내려 주소서. 주의 집들에서 하루를 지내는 것이 다른 곳의 첫날에 첫날을 지내는 것보다 낫습니다. 악한 자의 장막에서 평안히 사느니 차라리 내 하나님의 집에 지키는 문지기가 되렵니다. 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태양이시고 방패이시니 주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와 영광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주의 뜻을 따라 올바른 길을 걸어가는 자들에게 좋은 것들을 아끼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 전능하신 만군의 주시여, 정녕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주여, 주께서는 주의 땅에 은혜를 베풀으시어 포로로 끌려간 야곱의 자손들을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의 백성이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다 덮어주셨습니다. 주의 크신 진노를 말끔히 거두어 주시고 솟구쳐 나오는 주의 맹렬한 진노도 모두 거두어 주셨습니다. 오 주, 우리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소서. 우리에게 품으신 진노를 다시 거두어 주소서. 우리에게 영원히 진노하시렵니까? 우리의 후손들에게까지 대대히 진노를 거두어, 거두지 않으시렵니까? 주의 백성들이 주님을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를 다시금 살려주시지 않으시렵니까? 오 주여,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주님의 크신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소서. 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무엇이든지 귀를 기울여 듣겠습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주의 성도들에게 약속하시는 말씀은 평화이시니 우리가 다시는 주의 말씀을 떠나 어리석은 길로 돌아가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구원이 가까이 있으니 주님의 영광이 우리의 온 땅에 가득 깃들 것입니다. 그때의 사랑과 진실이 기쁨으로 함께 만나고 정의와 평화가 서로 얼싸안고 입을 맞출 것이며 진리가 땅에서 샘솟고 정의가 하늘에서 굽어볼 것입니다. 또한 주께서 온갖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풍성히 내려주실 터이니 우리 땅에 온갖 열매가 주렁주렁 맺힐 것입니다. 정녕 그때에는 정의가 주 앞에 앞서 나아가 주께서 가실 길을 닦아놓을 것입니다. 아멘.